안녕하세요, 혜이무입니다. 날씨가 아직 많이 추운데 어, 브랜드나 쇼핑몰은 그 한 계절 앞서서 촬영을 하니까 요즘에 되게 봄옷들이 많이 벌써 나오고 있더라고요. 날씨가 많이 따뜻해지면 여행도 많이 가고 그리고 약속도 많아질 텐데요. 그러면서 입을 수 있는 옷들이 더 다양해지는 것 같아요. 오늘 저도 촬영을 하고 왔는데 시밀러룩을 촬영을 하고 왔습니다. 시밀러룩은 옷 차림새를 비스무리하게 입는 걸 시밀러룩이라고 하는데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시밀러룩에 대해서 한 번 더 설명을 하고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사진인데요. 이건 가을쯤 어, 같이 입었던 옷이고요. 뭔가 다르지만 되게 비슷한 느낌이 들죠. 그런 게 시밀러룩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어, 꼭 똑같이 막 똑같은 색깔, 똑같은 디자인을 입지 않아도 이렇게 비슷한 느낌이 충분히 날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저는 되게 쿨 톤인데 이 친구는 웜 톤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옷도 딱 입고 나오면 비슷하지만 그 친구는 가을 색깔의 옷이 많고 저는 뭐 하얀색, 회색, 검은색 이런 옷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겹치는 부분이 정말 많았어요. 이게 다른 옷이지만 어, 비슷한 룩을 시밀러룩이라고 합니다. 여자인 친구들이랑 놀러 갈 때 하셔도 좋고 제가 촬영했던 시밀러룩의 사진인데요. 정말 다르지만 또 비슷한 느낌이 충분히 가지고 있죠. 시밀러룩은 뭔가 색깔 배합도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군데군데 비슷한 색상 그 채도가 있어야지 되게 좋더라고요. 이거는 all black으로 코디한 시밀러룩입니다. 어, 여러분들도 이제 날씨가 많이 따뜻해지면 놀러 다니는 일이 되게 많을 텐데요. 여러분들도 한번 코디를 해서 한번 입어보고 사진도 예쁜 사진 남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시밀러룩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는데요. 다음에는 더 상세하고 많은 사진을 가지고 와볼게요. 그리고 저희 패피고 동영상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안녕.